인디안 행어라 그러죠? 인디언들이 뭐 서부 영화에서 아파치랑 코만치족이 그런 걸 썼나? 하여튼 캠핑이나 백패킹에서 이렇게 식기를 걸어놓는 용도죠. 봤더니 무게만 더 증가하고 딱히 실용성이 별로 없어서 만들어 봤어요. 자, 별거 없습니다. 예, 캠퍼든 백패커든 낚시꾼이든 다 하나씩 가지고 있는 의자 있죠? 이런 의자들은 헬리녹스가 최초로 개발을 한 걸로 알고 있고요. 이후 짝퉁들이 많이 나왔어요. 뭐 구조는 다 여기 허브가 있는 부분 없는 부분 뭐 여러 가지 종류가 있지만은 거의 다 비슷비슷하죠. 자, 이런 의자에다가 이렇게 간단하게 매달면은 인디언 행어 아닌가요? 제가 이 클립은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거든요. 조금만 개조를 하면 되는데 지금부터 한번 개조하는 방법을 찾아 같이 한번 해볼게요. 클립을 적당한 길이로 잘라야 되는데, 다이소산 클립입니다. 이거 뭐 높낮이 조절도 되고요. 뭐 떴다 뺐다 할 수도 있고. 자, 식기가 좀 크다고 생각을 하고 좀 올려볼게요. 네, 올려봤습니다. 제일 먼저 자, 숟가락 네, 걸어봤고요. 젓가락 네, 걸어봤습니다. 시에라컵 네, 걸었고요. 이건 900ml 티탄 1리터 정도 되는 거죠. 티탄 머그 제가 솔로 코펠로 쓰는 거거든요. 걸고 이상 필요 있나요? 자, 다시 한번 만들어 볼까요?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저한테 의자가 하나 더 있거든요. 그래서 다이소를 가서, 근데 예전에 샀던 게 없어요. 그 클립이요. 새로운 게 나와 있는데, 물론 우리가 백패킹 체어 보면 뭐 케이스가 있죠. 이 케이스도 보통 이렇게 앞에 걸어서 이 분실 방지용이 아니라 하나의 포켓으로 사용하는 거예요. 여기다 추가해서 인디언 행어를 장착해 볼게요. 여기 인디언 행어 써 있네. 자, 방법은 간단합니다. 사이 부분 틈이 있어요. 그 틈을 그냥 밀어 넣는 거예요. 잘 안 들어갈 거예요. 괜찮습니다. 잘 안 들어가도 뭐 힘주고 꾹꾹꾹꾹꾹꾹 돌려서 넣으면은 들어가거든요. 그래야 꽉 끼는 거니까. 자, 잘 들어갔네요. 자, 그럼 이제부터 남은 짜투리 부분 있거든요. 이 짜투리 부분은 전문용어로 기립밭이라 그러는데 그냥 가위로 싹둑 잘라버리겠습니다. 필요 없는 건 과감하게 자릅니다. 자, 이 다음에 스킨을 입혀봤어요. 장착이 잘 됐죠? 자, 이 클립이 더 좋아 보이는데요. 자, 시에라 컵 걸었고요. 그 다음에 가위 걸었습니다.
머그컵, 티탄 머그 하나 걸까요? 시아라컵, 가위, 티탄 머그. 자, 다 걸 수 있고요. 자, 다 거는 겁니다. 자, 백패킹 용품을요, 사랑한다면, 좋아한다면, 자, 아낀다면, 이제 쓸데없는 인디언 행어 사지 마시고요. 의자에 걸어 볼게요. 자, 나가시는 길은 왼쪽이 뒤쪽보다 왼쪽이 더 아니구나. 수납해도 문제가 전혀 없고요. 오히려 분리하지 않고도 케이스에 쏙 들어갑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엔 또 다른 아이디어로 한번 찾아뵐게요. 자, 인디언 행어 체어에 마쳤습니다.